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족저근막염과 요족에 좋은 족저근막 스트레칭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족저근막, Plantar Fascia는 저희 발바닥 아치, 중앙 혹은 더 넓게 크게 분포되어 있는 어, 우리 발바닥의 한 근막입니다. 근데 이 어, 족저근막이 타이트해지면 그쪽에 염증, 어, 소위 잘 알려진 족저근막염이 발생하기도 하고, 또 타이트한 경우에 요족, 평발의 반대 상태인 요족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. 자, 그럼 통증 결림 없는 가벼운 발바닥을 책임지는 이 족저근막을 다음 스트레칭을 통해서 함께 이완시켜 보겠습니다. 발가락을 굽힌 채 바닥에 무릎을 꿇고 앉습니다. 상체를 바르게 세우고 골반을 발목 위에 기대어 모든 무게가 발목에 집중되도록 합니다. 족저근막이 시원하게 늘어난 스트레칭감에 집중하여 십 초간 천천히 그리고 부드럽게 스트레칭합니다. 네, 여러분, 이 족저근막염이 생기면 어, 서는 것도 또 걷는 것도 불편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듭니다. 어, 우리의 지친 발바닥을 스트레칭과 마사지를 통해서 사랑해주세요.